K the Band.
하나, 둘, K the Band.
K the Band. 안녕하세요, K-더벨드의 K입니다.
안녕하세요. K-더벨드의 L입니다.
안녕하세요, K-더벨드의 L입니다.
<laughs> 오늘 이 자리 우리 구독자 50명.
벌써 50명이에요?
네.
<laughs> 아, 이거.
이야, 많이 컸네 K-더벨드. <laughs>
50명 기념으로 이렇게 방송을 또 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원래 짧은 영상들로 이제 여러분들 찾아뵀었는데 오늘 또 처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Q&A 시간 또 가지고 또 50명 구독자 이벤트를 또 진행하려고 이렇게 오늘 다 같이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K-더벨드!
예.
그래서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남겨달라 했거든요. 혹시 남기셨죠?
남기셨죠?
<laughs>
<laughs>
그래서 그 질문들을 가져와 봤는데 질문이 너무 많은 거 있죠?
아니, 1500개가 달렸어요?
아, 이렇게 많이 달면은 영상 너무 길어져서 안 돼요. 그 중에서 가장 질문이 많았던 거 몇 개만 저희가 추려왔어요.
네, 그러면 네, 찬영 씨부터 하나
하나씩 읽어주세요.
네.
읽어주실래요?
자,
그 본인이 질문했던 게 안 나와도 속상해하면 안 돼요. <laughs> No no.
실망하기 없기.
<laughs>
<laughs>
김예림님이 K-더벨드는 무슨 뜻이고 편집은 누가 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네요.
아,
우선 K the 벨드라는 이름의 뜻은 K는 제 이름의 성을 따서 K를 지은 것이고요. 그리고 이 두 분이 L로 시작합니다, 이름이. 그래서 L을 또 땄는데 L이 두 개잖아요. 그래서 더블 L, 더블 L, 더블 L, 더블 L. 그래서 K the 벨. 그리고 저희가 항상 하는 게 이제 약간 fake 드라마를 약간 지향하는 유튜버로서 K the 벨드 해서 저희 이름이 K the 벨드가 되었습니다.
이제 궁금증 풀리셨죠? <laughs>
<laughs> 그런 의미에서 한번 다시 외쳐볼까요?
하나, 둘, K the
둘,
K-더벨!
Band.
다음 질문 한번 읽어주세요.
네, 나는 민정님, 더빙하는 꼬마 발음이 너무 찰져요. 교포인가요?
이 친구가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서 왔죠, 아마?
미국이 아니라 호주 쪽이요.
예.
로스앤젤레스.
아,
미국이 로스앤젤레스죠?
예.
아니죠.
로스앤젤레스가 미국이죠.
그러니까요.
아, 그쵸. 로스 그리고 앤젤레스.
엔젤리너스.
네.
아, 로스랑 젤레니너스가 합쳐서 로스앤젤레스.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 친구가 출생이 미국이고요. 학교를 호주로 갔죠.
이 친구가 그래서 약간 발음이 저희보다 조금 더 이제 좀, 네, 악센트가 살짝 있어서.
현지인이다 보니까 좀
네. 나는 민정님 예리하신데요? <laughs>
교포신가 봐요.
네.
<laughs>
<laughs> 아, 네. 다음 질문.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윤고은님이 남겨주셨어요. 윤고은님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케이더벨드 로고 너무 예뻐요. 누가 만든 거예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네요.
야,
와, 이 질문 진짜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이 질문만 한 1000개가 됐죠? 네.
<laughs> 이거 로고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게 또 민수가 학교에서 디자인 전공을 같이 했어요. 복수
예,
네.
전공으로. 그래서 예.
예술가 스타일이라서 예술을 하지 못하면은 이제 가시가 돋는 병에 걸려가지고 조금,
네네.
그리고 알다시피 제가 또 윤카소로 활동을 좀 했었기 때문에
예.
네.
뭐 이런 디자인하는 거 한 15초 걸렸나요?
지분 좀 먹기죠, 그냥.
한?
15초. 그냥 약간 둘이 서로 피드백 해주면서 서로에게 약간 언터처블한 이런 시너지 효과가,
맞죠?
예, jellyfish로 이렇게 또 그렸죠?
예. 네. 약간 포지티브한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로고는 있습니다.
K와 L이 함께 만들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그런 의미에서 한번 더 외쳐볼까요?
K
케이더벨!
케이더벨!
<laughs>
다음 질문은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네, 다시 에리 한번 읽어주세요.
네네네.
케이더 벨트 어디서 살 수 있나요? 네, 그 케이더 벨트 편에서 나왔던 벨트 어디서 살 수 있냐고 정보 알려달라고 하는데 이게 세상에 딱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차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이것은 비밀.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때
<laughs> 네. 저희가 또 굿즈로
케이더 벨트!
또 만들어서 또 판매도 하고 할 예정이라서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조금만 기다려. <laughs>
<laughs> 이 케이더벨드의 특수상 이제 케이더벨드는 큰 유니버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고정 멤버는 저희 셋이지만 또 여러 분들이, 저희 주변 지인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집 제공해주신 우리 김승현님 오셨거든요.
아, 저는 안녕하세요.
네, 박수 한 번만 해주세요.
저는 실시간 방송이요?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더벨드의 진정한 팬으로 이렇게 응원하고 있는 저는 그 갈드라고 합니다. 갈드.
오, 게르드.
가드, 가드.
시원해 시원한 게르드. 갈드님께 박수 한번 남길까요?
케이더벨드.
케이더벨.
네. 그럼 다음 질문 제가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저 이 질문 하면 안 되나요? 이 질문 꼭 해보고 싶었어요. 이거 이 강혜인님이 해주신 질문이에요.
케이더벨드 영상을 만들 때 영감은 어디서 얻나요? 라고 하셨는데, 네.
아하, 예리한 질문이시네요. 정말 예리해요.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답변은 이쁜 할머니를 머릿속에 두고 있으면 영감이 온다고 하겠죠?
아, 저 그런 드립은 어디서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희는 사실 영감이 아니라 1감, 2감, 3감, 4감.
하나 더해서 3감.
3감.
저희는 그래서 100감까지 간다는 사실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아, 이러다가 단감까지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곶감도 있습니다. <laughs>
하나 더 해볼까요? 아, 여기 마지막 그럼 질문하고 저희가 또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 네, 마지막 질문 해주시죠.
이거는 Jeremy Cressery. 외국인 구독자인가요? 외국인 구독자 같은데요. 케이더벨드의 시작은 무엇인가요? 오, 한국말을 되게 잘하시네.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예.
케이더벨드는
저희의 이제 소소한 일상들 참 버리기 아까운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기록해보자는 의미에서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또 우리 또 새로운 인연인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우리의 삶을 나누고 싶은 거예요. 구독자분들과.
<laughs>
그렇죠?
그렇죠. 우리의 삶의 일부죠, 케이더벨드는.
그냥 우리 라이프를 쉐어하고 싶은 거예요.
그 삶의 일부에 당신들을 초대하는 겁니다.
우리 같이 한편의 드라마를 만드는 거죠.
<laughs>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실 건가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필요합니다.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케이더벨!
케이더벨드! 자, 이렇게 오늘 구독자들과의 첫 소통을 해봤는데 우리 다들 소감 한 번씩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부끄러워요, 이 자리가. 여러분들 앞에 처음 나오는 자리잖아요. 그래서 참 질문에 답을 많이 생각해야 하는데 우선은 이 많은 질문들을 다 답해드리지 못한 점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또 앞으로도 100명, 200명 구독자 이벤트 때도 많은 질문 받을 거니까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때 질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이 자리가 너무나도 수치스럽고 어떻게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우후! 케이더벨드 L!
에헤이.
<laughs> 우리 또 L님은 그 솔로 영상들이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어서 아니 이번에 민프라프리쇼 또 초청 받으셨는데 거절하셨어요.
아, 네.
우리 구독자들과의 약속이 더 중요하다고 그 쇼를 거절하셨거든요.
<laughs> 케이더벨드를 포기할 수 없죠.
네, 제가 이제 소감 말씀드리자면 참, 자, 여기서 마지막 공지. 이번 영상 댓글 달아주신 분들 총 한 분, 딱 한 분께 케이더벨드 리미티드 에디션 티셔츠를 저희가 만들어서 제공해드릴 예정이거든요.
아니, 그걸 준다고요?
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시고 많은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케이더벨!
케이더벨드!
안녕!
안녕.
안녕.
Thank you so much, everyone.